일본은 메이지 유신이 성공하고 3년 뒤인 1870년 8월 24일 처음으로 해군을 만들었습니다. 이때부터 근대화된 해군이 건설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때까지는 아직 연합함대에 대한 개념은 없었습니다. 연합함대라는 편제는 1884년에 만들어졌는데 당시 일본 해군성에서는 함대 편제령이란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함대의 편성, 함대를 구성하는 함의 능력에 따른 명칭을 규정함과 동시에 두 개 함대 이상을 집합하여 연합함대를 구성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연합함대를 명시했습니다. 이때부터 비로소 연합함대라는 단어가 일본 해군사에 처음으로 등장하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연합함대는 큰 훈련 때나 전쟁 때 임시로 편성했을 뿐 정규함대로 편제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연합함대는 언제부터 활동하기 시작한 것일까요? 연합함대가 처음으로 편성된 것은 함대 편제령에 적시하기 시작한 10년 후인 1894년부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전까지만 해도 일본 해군은 전체 함대의 규모가 작아 연합함대를 편성할 수준이 못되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청과의 전쟁이 현실적인 문제로 대두되자 함대의 전투력을 극대화시킬 목적으로 상비함대로 존재하던 작은 함대를 결집시켜 편성하기 시작하였고, 이토 스케유키 중장을 초대 사령장관으로 임명하면서 이때부터 연합함대라는 이름이 정규함대로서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나 청일전쟁이 끝난 후 연합함대는 바로 해산되었죠. 그리고 다시 편성된 것은 이로부터 10년 후인 러일전쟁의 전운이 감돌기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하지만 이때의 연합함대도 러일전쟁이 끝나자 다시 해산됐습니다. 그 뒤 일본의 전쟁 행위는 만주사변을 지나 중일전쟁으로 확대되었고, 이어 다시 전시체제로 들어서게 되자 1933년 5월부터는 연합함대를 아예 상설화시켜 해산한 일이 없이 그대로 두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이 완전한 전시체제로 들어서는 1937년부터는 사실상 일본 제국 해군을 지칭하는 이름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당시 연합함대 사령장관은 일본 해군의 거의 모든 주요 함정을 지휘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책을 짊어졌던 사람은 모두 31명이었죠. 그러나 특히 격렬했던 태평양 전쟁 때에는 사령장관이 전사 또는 순직한 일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단기간이었지만 그 당시 대행을 맡았던 해군 제독이 2명 더 있었습니다.
청일전쟁 당시 청해 북양함대는 독일에서 건조한 7,500톤이 넘는 대형 전함인 먼 곳까지 정복한다 라는 뜻의 정원과 역시 먼 곳까지 진압한다 라는 뜻의 진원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305mm 주포 내문과 356mm의 튼튼한 장갑으로 무장하고 있어서 당시로서는 어떠한 함포로도 파괴할 수 없는 매우 강력한 군함이었습니다. 이에 반해 일본은 12척의 군함으로 이루어진 작은 함대인데다 그나마도 배수량 5,000톤을 넘는 군함은 단 한 척도 없었기 때문에 청해 함대에 대해 양과 질 모든 면에서 밀리는 상황이었죠. 이 때문에 청이 보유하고 있는 정원과 진원은 일본에게는 매우 큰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당시 연합함대의 편성은 본대와 제1유격대로 나뉘어졌었죠. 본대의 경우에는 기함인 마츠시마, 이츠쿠시마와 하시타테, 후소와 치요다, 그리고 히에와 아카키, 샤이코마루 등 총 8척으로 구성되었고, 제1유격대는 기함인 요시노, 나니와와 타카치오, 아키츠시마 등 4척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12척의 군함 중 앞선 Break and Spot 2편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국산은 하시타테와 아카키 2척뿐이었고 나머지는 프랑스와 영국에서 주문한 군함들이었습니다. 이 중 프랑스에서 주문한 마츠시마, 이츠쿠시마나 자국산인 하시타테에는 청의 진원과 정원을 상대하기 위해 대구경의 함포가 탑재되어 있었는데 4200톤밖에 안 되는 작은 크기에 비해 거대한 함포를 억지로 집어넣은 바람에 실제 사용에 대는 큰 무리가 따랐었죠. 또한 일본 황실의 사비인 내탕까지 전용해 영국에 주문해서 만들었던 12,000톤의 신형 전함인 후지는 청일전쟁 당시에는 아직 건조 중인 단계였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의 연합함대는 청일전쟁 개시 직전까지도 강력한 청의 북양함대에 대해 상당히 큰 전력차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청 역시 내부적인 문제로 인해 해군 운용에 적지 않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형편이었습니다. 그것은 일본 제국의 흥망 청일전쟁편에서 이미 언급한 대로 당시 청은 세계 최강급 전함이라고 하는 정원과 진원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당시 실권을 쥐고 있던 서태후의 환갑잔치를 위해 해군 예산으로 정해진 3천만 냥이 넘는 거금을 황실정원인 이원죽 측에 죄다 써버렸기 때문이었죠. 이에 정작 함포에 사용할 포탄을 제대로 구입하지 못했고 두 전함을 보조할 신형 전투함도 확보하지 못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3천만 냥의 돈이면 3만 4천 톤급의 순양함을 10척 이상 구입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돈은 서태후 환사령의 입속으로 허망하게 모두 들어가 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만약 이 돈이 온전히 국방 예산으로 전용됐었다면 아마도 청일전쟁의 결과는 상당히 달라졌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어쨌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청일전쟁 당시 일본 연합함대의 기함이었던 마츠시마나 이츠쿠시마는 프랑스에서 건조한 4277톤급의 고속 방어 순양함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청일전쟁 이전부터 급격히 가까워진 영국과의 전략적인 관계에 따라 이후부터 일본은 세계 최고의 건함 기술력으로 당시 전함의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던 영국의 주요 함정의 건조를 의뢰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2478톤급의 치요다와 3700톤급의 나니와부터는 영국에서 건조되기 시작하죠.
물론 이 함정들 역시 19노트 이상의 고속 함정들이었으며 특히 1893년 역시 영국에서 건조한 최신의 함이자 제1유격함대의 기함이 되는 4217톤급의 요시노는 이들보다 더 빠른 22.5노트 이상의 쾌속을 자랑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고속 순양함이었습니다. 이렇듯 당시 일본 연합함대는 미해군의 순양함들을 제외하면 세계에서 가장 빠른 함정들로 진용을 일색한 고속 수상전대로 이루어지게 되죠. 그럼 여기서 당시 일본의 주요 순양함들의 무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암스트롱 조선소에서 주문한 고속 순양함 요시노를 기준으로 함대 기함으로 쓰인 마츠시마급을 제외한 일본 해군의 주요 함선에 탑재된 함포는 무연화약을 사용하는 강력한 영국 암스트롱사의 49경 15.2cm 단장 속사포 4문, 역시 암스트롱사의 49경 12cm 단장 속사포 8문, 그 밖에 대어뢰정용으로 49경 7.6cm 단장 속사포 6문과 호치키스 43.5경 4.7cm 단장 속사포 6문 등을 장비하고 있었고, 그 밖에 대함 공격용으로 35.6cm 단장 고정식 수상 어뢰발사관 4기도 함께 장착하고 있었죠. 거기에다 영미 해군처럼 일본 해군도 거의 모든 순양함에 맥심 기관총 개발 전까지 최고의 연사 효율성을 가지고 있던 노든펠트 배럴 기관총이라는 위력적인 다구경 발사관도 채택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 무기체계는 10발에서 최대 12발의 소총 구경이나 더 큰 구경의 배럴을 이용해 단 3분 만에 무려 3000발의 탄약을 발사할 수 있을 정도로 포성능을 자랑했었습니다. 이렇듯 일본 해군은 함포 구경은 북양함대의 주력함인 정원과 진원보다는 열세였지만 각 함의 각종 속사포를 체계적으로 배치하고 있었고 거의 모든 함정의 속도가 19노트 이상으로 당시 세계에서 가장 빠른 군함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함포의 포구속도 역시 정예 함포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사포들이었죠. 이 때문에 속사포 전술과 기동력을 십분 활용한 일본 함대는 정예 북양함대를 충분히 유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북양함대의 기함 정원과 진원의 30cm 측면 강철 장갑은 당시 일본 해군이 보유하고 있던 어떤 함포로도 파괴할 수 없었습니다. 더구나 독일에서 생산된 이 두 척의 거함은 최신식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었고 각각 거의 8km의 사정거리를 자랑하는 독일 크룹사에서 제조한 4개의 30.5cm 주포로 무장하고 있었죠. 더구나 배전의 장갑 역시 35.6cm 강철 장갑판으로 되어 있어서 어지간한 포탄은 마저도 튕겨낼 정도라 불침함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약점이 있었죠. 그것은 배가 너무 무겁다 보니 대신 최고 속도가 15노트에 불과해 기동력은 거의 빵점에 가까웠던 것입니다. 거기에다 또 다른 문제는 좌우 현측에 설치된 주포 내문이 모두 전방을 향해 있었고 뱃머리에 거대한 충각을 장착하여 뱃머리로 적함정을 들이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빠르게 이동하는 목표물을 조준 사격해야 하는 근대 해전에서는 오히려 큰 약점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도 이 점에서 무식하긴 마찬가지였죠. 거포와 강철장갑이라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힌 일본 해군은 청전함의 이런 약점에도 불구하고 굳이 정원과 진원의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32cm 함포를 장비한 고속 순양함 3척을 프랑스에 특별히 주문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앞서 언급한 작은 선체에 거대한 주포 한 문만을 달랑 탑재한 당시 연합함대 기함으로 쓰이던 마츠시마급 방호 순양함이었습니다. 결국 이들 멍통구리 마츠시마급은 총 3척이 건조되었는데 일본의 3대 명승지인 이츠쿠시마, 마츠시마, 하시다테의 이름을 따서 지어 당시 일본 해군에서는 이를 소위 삼경함이라고도 불렀다고 합니다. 여튼 이들 마츠시마급 순양함 역시 소형 선체에 대구경 함포 한 문을 장비하는 바람에 포탑을 돌면 배가 기울고 포를 쏘면 그 후폭풍으로 배의 침로가 바뀌는 등 문제가 속출했었죠. 실제로 이런 이유로 황해전에서 32cm 주포를 발사한 숫자가 이츠쿠시마는 5발, 하시다테는 겨우 4발에 불과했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 해전에서 결정적인 필살기가 된 것은 거함에 달린 거포가 아닌 앞서 말씀드린 빠른 기동과 그에 따른 속사포의 연타였었죠. 어쨌든 청일전쟁의 결정적 전투가 된 황해해전에서 일본은 자신들만의 전략과 프랑스에서 전수받은 전술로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앞서 Break and Spot 2편에서 언급했던 청불전쟁에서 입증된 고속 기동함대에 의한 속사포 전술이라는 새로운 해전의 메커니즘이 다시 한번 입증된 셈이었죠. 그리고 각각의 임무를 부여받은 군별 함대 간 톱니바퀴처럼 정확히 맞물린 상호 엄호와 보안공격, 그리고 과감하고 저돌적인 공격 정신까지 더해진 일본 해군의 분전이 결국 해전의 승패를 가리게 된 것입니다. 황해해전이 끝난 뒤인 1895년 7월 영국의 그림 그린이라는 월간지가 이 해전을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청해 지휘관으로 참전했던 전직 미해군 소령 필로엔 맥키피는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전투 상황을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일본군이 쏘는 포탄이 비오듯 날아오자 청해 전함들은 모두 달아나 버렸다. 청해 포탄은 제조 과정에서 화약은 넣지 않고 진흙과 모래를 집어넣어 일본 함정을 맞춰도 파괴력이 없었다. 더구나 일본은 조함 실력이 뛰어나 함정 운용을 말 달리듯 하며 모든 동작을 자기들 마음먹은 대로 했다. 그리고 전투 중 자신들의 함정 한 척이 위기에 처하면 두세 척이 달려들어 구원을 해줬다. 그나마 정원 진원 두 군함은 세계에서 제일 견고한 군함이라는 명성처럼 일본군의 함포 400여 발을 맞고도 파괴되지 않았다. 일본보다 먼저 근대적인 거함, 거포로 함대를 건설한 것은 청나라였습니다. 그러나 불철주야 해군 확장에 나선 일본의 노력은 훗날 러일전쟁까지 승리로 이끌게 되었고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와 함께 워싱턴 군축조약의 멤버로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그 일본 해군은 세계 제3위의 해군으로 급성장하게 되었고 급기야 드넓은 태평양을 무대로 미국과 일전을 벌이게 됩니다.
하지만 점감 요격전술이라는 시대에 뒤떨어진 함대 결전사상에 매몰돼 버려 전혀 융통성 없는 작전으로만 일관하였고, 이어지는 패전으로 종국에는 죄 없는 젊은 병사들에게 황국의 흥망성쇠는 제군들의 투지에 달려있다 라며 이들을 자살 공격으로 내몰아버리죠. 그렇게 일본은 군국주의와 전체주의의 막장으로 치닫게 됩니다. 연합함대는 제국주의 시대 일본에게 있어 가장 영광스러운 이름이며 과거의 영광을 그리워하는 일본 우익들에게는 후일본 제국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 영광의 이름을 위해 410척의 함선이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고 2만 6천 대의 비행기가 추락했으며 40만 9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야말로 연합함대는 한 시대의 영광과 오역 그리고 비극을 함께 품고 있는 이름인 것이죠. 일본이 왜 전쟁에서 패배한 것인가에 대해 단순히 미국보다 모든 면에서 열세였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은 문제의 핵심을 비켜나가는 것입니다. 일본이 전쟁에서 패배한 것은 바로 그들 자신에게 가장 큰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일본군은 처음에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주 드문 경우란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했고 언제나 그 방식이 통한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정확한 근거에 따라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이 언제나 옳다고 믿었으며 패배를 하면 그것을 인정할 줄 모르고 감추기에만 급급했습니다. 여기에다 영공서열과 자기 믿음만을 중시해 합리적인 의견을 내는 부하들을 무시하고 파벌에만 집착해 능력 있는 사람보다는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에게만 중책을 맡겼습니다. 즉 가장 중요한 요점들에서 그들은 이미 패전의 씨앗을 키우고 있었던 것이었죠. 결국 그들은 자신들의 문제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더 강한 상대와 싸우려고 했었던 것입니다.